안녕하세요. 개념 척척 문제 술술 어, 수능 특강 법과 정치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념 척척 되고 문제 술술 풀리는 것은 이 수능 특강의 최종 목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수능 특강 강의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지금부터 오리엔테이션 시작할 건데요. 반드시 끝까지 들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모두 다섯 가지 파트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이 많이 하는 질문 수능 특강과 관련해서, 그리고 강의 구성, 강의 어떻게 활용할지, 그리고 연간 커리큘럼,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씀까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자주 하는 질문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래서 오티를 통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여러분이 많이 하는 질문이 수능 개념하고 그리고 수능 특강. 저는 수능 개념, 개념 홀릭이죠. 개념 홀릭하고 수능 특강하고 어떻게 다르냐고 많이 물어봅니다. 이 수능 개념은요, 진짜 가장 처음 하는, 수능을 준비하는 첫 단계에서 하는 개념 백 퍼센트의 그런 강의라면, 그래서 개념 하나하나 기본 개념부터 심화 개념은 사례로서 이렇게 자세히 설명하는 기본 필수 강좌입니다. 그에 비해서 수능 특강은 기본적으로 문제집이에요. 수능 연계 교재라고 하는 측면에서 매우 중요한 교재죠. 그래서 수능을 준비한다라고 하는 학생들은 개념보다는 오히려 수능 특강을 더 잘 알고 있을 수 있고요. 이 수능 특강으로 이렇게 가장 먼저 수능을 준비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학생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사실 수능 준비를 하려면 개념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학생들이 이런 질문 하거든요. 수능 특강에서도 선생님이 앞에 개념 설명해 주시는 것 같은데 수능 개념의 개념을 꼭 듣고 와야 돼요? 수능 개념의 개념하고 수능 특강의 개념은 어떻게 다르냐고 그렇게 물어봅니다. 아, 말씀드린 것처럼 수능 특강은, 아니 수능 개념에서는요, 개념을 정말 하나하나 하나하나 자세히 이해하면서 암기할 수 있게 이렇게 한다면 수능 특강은 개념 압축입니다. 여러분 수능 특강 교재 앞쪽에 보면 개념 정리된 부분들 있죠. 글로 막 써 있는 부분들, 그 부분들을 함께 요약하고 압축해서 정리하고 그리고 기억할 수 있도록 하, 하는 것. 그래서 수능 개념을 먼저 어, 뭐 개념 홀릭으로 익히셔도 되고요. 그리고 학교 수업을 통해서나 이 개념을 탄탄히 하고 이 회독 두 번째 압축해서 핵심 개념 위주로 정리하는 그런 차원에서 좀 차이가 있습니다. 아, 수능 특강은 연계 교재라고 하면서 더 유명하잖아요. 수능에 연계되는 교재라고 많이 들어봤을 텐데 연계가 그럼 뭐냐고 <laughs> 그렇게 물어봅니다. 어, 이 연계라고 하는 것은 이제 보여드릴까요?
이게 이공일구 수능 문제였거든요. 부동산과 관련된 수능 문제입니다. 어, 뭐 표랑 대강 글 보이시죠? 이게 바로 수능 특강 연계 문제였는데 수능 특강 문제 보여드릴까요? 예, 바로 이 문제입니다. 거의 유사하죠. <laughs> 네, 그래서 이 문제와 연계해서 출제가 되었다라고 평가원에서 발표를 하기도 했어요. 물론 부동산과 관련해서 개념 정리를 잘하고 있는 학생들, 그래서 기출문제를 많이 풀고 그런 학생들은 연계를 느끼건 안 느끼건 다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계 체감 별로 안 돼요 할 수도 있고, 또는 와, 연계된 거 딱 알았어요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연계를 느꼈느냐 안 느꼈냐가 중요한 건 아닙니다. 뭐냐면 일단은 이 수능 특강 교재를 꼭 봐야 되는 이유는 연계 교재, 즉 수능을 출제하는 그 출제위원들이 보는 교재예요. 어떤 문제를 변형해서 내지 또는 어떤 개념을 속에서 내지 하고 어, 출제위원들이 보는 교재이기 때문에 안 볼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이 수능 특강 교재를 연계해서 수능을 출제하기 때문에 이 교재만큼 심혈을 기울여서 정말 오랜 시간 공들여서 이렇게 열심히 제대로 잘 만든 교재가 잘 없습니다. 이건 제가 뭐 EBS에 몸담고 수능 특강 교재 강의를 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시중에 나오는 어떤 교재와 비교할 수 없게 그렇게 아주 잘 만들어진 그런 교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봐야 되는 거죠. 연계 뭔지 아시겠죠? 네. 아, 수능 특강 언제 들어야 하는지 많이 물어봅니다. 수능 특강 저 이월 십사일 날 오픈하거든요. 그러면 이 오픈하는 날부터 들어야 되나요? 선생님 저 아직 뭣도 안 했는데 막 이렇게 질문 많이 합니다. 아, 수능 특강을 오픈하는 시점에 들어라 라고 신호를 주는 게 아닙니다. 수능 특강은 여러분이 개념 일 회독을 한 상태에서 전, 진짜 본격적으로 수능형 문제를 맛봐야지 했을 때 듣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언제 듣느냐, 이월 십사일도 아니고요, 삼월도 아니고 사월도 아니고요. 여러분이 개념 일 회독이 됐을 그 시점입니다. 어, 따라서, 따라서 뭐 빨리 수능 개념을 방학 중에 했으면 이월 십사일 날 저랑 같이 할 수도 있고요. 삼월 학평 끝나고 본격적으로 할 수도 있고요. 여러분이 개념 일 회독이 된 시점에서. 그렇다면 완강은 언제까지 하는 것이 좋으냐? 사실 가장 좋은 건 언제냐면 유월 모의평가 전까지 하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삼월 학평까지, 삼월 학평까지는 여러분이 개념을 한 번쯤 제대로 탄탄히 공부를 해서 삼월 학평을 보고, 그리고 나서 삼월 학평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수능 특강과 기출을 병행해 가서 유월 모평에는, 왜냐면 유월 모, 모의평가에 이 수능 특강 연계 문제가 드디어 선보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 수능 특강하고 어, 평가원 모의고사랑 어떻게 연계되지? 확인을 해보자면 유월 모평전까지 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 혹시나 내 실력이 거기까지 안 돼서 수능 특강을 유월 모의평가 전까지 못 끝냈다. <gasps> 막 벼락치기 하고 그럴 필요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은 수능에서 가장 좋은 성적이 나야 돼요. 유월 모의평가 때문에 막 수능 특강을 벼락치기하고 옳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구월 모의평가 전까지 여러분이 공부를 해나가는 진도에 맞추어서 완강 일정을 짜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렇죠? 어, 강의는 이제 두 번째 강의 구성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강의는 이 법과 정치 강의는 <gasps> 칠십 분. 어, 너무 길어요. 가 아닙니다. 삼십 강으로 심플하게 짰습니다. 삼십 강이고요. 어, 칠십 분으로 한 이유는 개념 압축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야 되고요. 전반부에 네, 네, 설명이 될 거예요. 네. 그리고요. 후반부에는 문제풀이 하는 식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딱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 개념 압축은 먼저 개념 압축부터 설명을 드리면 수능특강 교재의 개념 정리 부분을 깨알같이 분석을 할 겁니다. 일단 개념 정리할 때 딱 시작할 때는요. 수능특강에 몇 페이지에 걸쳐서 개념 정리 부분이 막 글로 돼 있잖아요. 그걸 도식화해서 한 판으로 이렇게 탁 정리해서 판서로서 이거 보여드릴 건데, 어? 판서로 할 거 어떻게 벌써 이렇게 쓰셨나요? 네, 이렇게 제가 종이에 이렇게 써가지고 이 자료도 여러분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판서는 여러분이 저를 따라서 해도 되고 판서 양이 많지 않거든요. 이렇게 스무 장이 되겠죠. 저기 공일이라고 되어 있죠. 아, 열여섯 장이 했다. 예, 법과 정치는 열여섯 장입니다. 이렇게 열여섯 장으로 같이 쓰셔도 되고 제가 이거 올려두니까 이거 보면서 하셔도 되고 수능특강 교재에 기반한 필기이기 때문에 수능특강 교재에 표시해가면서 해도 되고 어떤 식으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깨알같이 분석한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요. 수능특강 교재에 이렇게 자료들이 있습니다. 제가 자료들에 빈칸 채우기식으로 이렇게 다시 만들었습니다. 재가공해서 개념 다시 봄! 하는 숙제를 올려드립니다. 음, 개념이 탄탄한 학생들은 굳이 프린트해서 안 해도 되지만 그렇지 않은 학생들은 아주 잘 그 편집해서 예쁘게 만들었거든요. 숙제 자료로 프린트해서 개념 정리 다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풀이. 어, 이 문제풀이를 정말 학생들이 많이 들을 거예요. 모르는 문제 찾아 듣고 그러겠죠. 그래서 선지 하나하나 제시문 꼼꼼히 분석해서 여러분이 의구, 의구심이 남지 않게 말끔히 해소해주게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문제를 꼼꼼히 분석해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이제 세 번째로 살펴볼 것이 강의 활용입니다. 여러분은 강의를 어떻게 해야, 활용해야 되나, 이게 학생들 상황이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은 상황이 어떤지 좀 이렇게 좀 찾아가 볼까요? 음, 일단 첫 번째 단원명이 막 줄줄줄 얘기가 돼요. 예, 예. 그 얘기가 되는 학생들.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 질문에 예라고 왔습니다. 그래서 일 단원의 출제 포인트, 중단원 일의 출제 포인트도 쫙 말할 수 있어요. 개념 공부가 제대로 됐다는 거죠. 네, 뽐내도 되는 학생입니다. 네, 이런 학생이 있을 테고요. 자기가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세요. 단원명 줄줄줄 되냐고 물어봤더니 안 된대요. 그래서 제가 다시 물어보는 거죠. 너 법과정치 처음이니? 예, 라고 다시 물어봐서 네. 그러면 이 학생은 개념 홀릭으로, 개념 강의로 어여 가야 됩니다. 어여 가서 예, 개념부터 해야 됩니다. 이게 절대로 늦은 게 아니에요. 순서가 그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개념이 돼야 수능특강 문제집으로 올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급해할 필요 없이 처음입니다 라고 하면 개념부터. 그러면 처음이냐고 단원명 줄줄줄 돼? 라고 물었는데 아니요. 그럼 법과정치 처음이야? 아니래요. 그럼 했다는 얘기죠. 근데 그동안 무슨 공부한 거예요? 가짜 공부했을 가능성이 되게 큽니다. 그냥 선생님이 열심히 문, 저 강의해 주니까 이렇게 듣고 있었던 거죠. 복습 하나도 안 했어요. 듣긴 들었는데 중간까지 정도 듣긴 들었는데 기억도 별로 안 나요. 예, 뭔가 기억이 나긴 하는데 핵심적인 거 뭔지 잘 모르겠어요. 이 학생이 땀 삐질 나는 학생이죠. 네, 이 셋 중에 하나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뽐내는 학생과 삐질이 학생 중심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법과정치 처음인 학생들은 개념부터 하는 것이 맞기 때문에. 그래서 뽐내는 학생부터 보겠습니다. 뽐내는 학생은 어떻게 하... <laughs> 여기 뽐내는 학생은 어떻게 하면 좋을지, 네, 뽐내는 학생부터 보겠습니다. 이 뽐내는 학생들은 단원명 줄줄줄 대죠. 이 학생들은 수능 특강, 수능 특강은 문제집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복습도 했고요. 단원별 출제 포인트도 알고요. 핵심 개념도 압니다. 그래, 그렇기 때문에 문제풀이부터 먼저 돌진하는 겁니다. 문제를 풀어보면서 틀리기도 하겠죠. 그리고 이 선지 잘 모르겠죠? 꼼꼼히 표시해야 됩니다. 어, 이 제시문 이해 안 된다라고 하면 별표, 이 선지 이해 안 된다 표시, 이렇게 꼼꼼히 푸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문제 해설 강의 활용하시면 돼요. 제가 문제 해설 꼼꼼히 해드리니까. 그리고요, 이 앞쪽에 전반부에 있는 압축 개념은 여러분이 원하시면 들으셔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 안 들어도 됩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수능 특강 교재를 처음부터 끝까지 면밀히 면밀히 한번 쭉 살펴보려면 앞, 강의도 앞부터 끝, 앞, 앞에 개념 압축부터 같이 한번 탁 정리하면 이 회독이 같이 되잖아요. 훨씬 효율적인 공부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물론 물론 여기서 강조드린 건 순서를 순서를 문제풀이부터 먼저 해봐라. 내가 얼마나 개념이 잘 정리되어 있고 또는 문제에 적용하는 능력이 있는지 아닌지를 여러분 스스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문제부터 먼저 풀어봐라 라고 하는 것이고요. 삐질 라는 학생들은 문제풀이 해보잖아요. 그럼 잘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이 학생들은 압축 개념, 개념은 한번 들어봤다는 거잖아요. 가짜, 가짜 공부를 했어도. 그래서 압축 개념부터 반드시 들으십시오. 앞에부터 반드시 들으시고요. 그 다음에 문제 해설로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부터. 그래서 일, 일 강에 처음 일 초부터 들으라는 거예요. 일 초부터 들으라는 거고요. 어, 하다가 개념 압축이니까 아무래도 이해 안 되는 거 있잖아요. 반드시 개념 홀릭 강의로 가서 그 부분들 찾아서 이 강의의 그 순서, 목차가 똑같거든요. 그래서 찾기 쉽습니다. 어, 찾아서 꼭 보강해야 됩니다. 그게 늦게 가는 게 아니라 그게 가장 빨리 가는 길입니다.
되셨나요? 네, 그래서 뽐내는 학생은 문제풀이부터, 삐지리 학생은 문제 한번 가보시면 잘 안 될 겁니다. 그래서 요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압축 개념부터 앞에서부터 쭉 들어라 라고 하는 겁니다. 아, 이제 연간 커리큘럼 말씀드릴 건데요. 이건 큰 그림 속에서 수능 특강이 어디쯤 위치해 있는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네, 이제 십일월에 수능 개념이 오픈하면서 개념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월에 수능 특강이 오픈을 했잖아요. 이 수능 특강이 지금 오픈하는 이유는 지금부터 들어라 라고 하는 신호가 아니라 어, 선생님들이 지금 이비에스에서 강의 탑재를 삼월 말까지는 해줘서 여러분이 나중에 여러분의 계획에 따라서 강의를 잘 들을 수 있게 그렇게 서비스하는 차원입니다. 그래서 너무 안 서두르셔도 돼요. 그래서 이월에 수능 특강이 오픈하고 그리고 유월에 수능 완성이 오픈합니다. 가장 좋은 순서는 유월 모의평가 전까지 수능 특강을 다 공부를 하고 유월 모의평가 끝난 다음부터 구월 모의평가까지 수능 완성을 다 공부를 하면 참 좋겠죠. 네. 그리고 그 밖에 기출특강이나 뭐 파이널 만점 마무리 등등의 그런 강의들이 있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이제 당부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너무 질문을 많이 받아요. 선생님, 저 너무 늦은 거 아니에요? 이건 너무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그런데 진짜 말해주고 싶어요. 절대 늦지 않았다. 지금 제 이 오리엔테이션을 삼월에 듣건 사월에 듣건 오월에 듣건 혹은 유월 모의평가를 끝나고 듣건 저는 이 말을 해요. 얘 거짓말이냐 그러면? 유월, 유월 모의평가 끝나고 듣는데 절대 안 늦었어! 이렇게 말하는 선생님 거짓말이잖아요. 아, 거짓말 아닙니다. 왜냐면요. 공부에는 순서가 있습니다. 개념부터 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수능 특강, 수능 완성, 기출, 문제풀이로 들어가야 되는 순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법과 정치라는 과목을 언제 시작하든지 간에 그 순서를 거스를 수는 없어요. 그리고 제대로 하지 않고 넘어갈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개념부터 탄탄히 해놓고 수능 특강, 개념 탄탄히 해놓으면 수능 특강은요, 여러분이 맘 먹으면 한 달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사회탐구는 그런 장점이 있죠. 네. 그래서 여러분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사회탐구, 법과 정치 과목 시작했다면 꾸준히, 그리고 조금씩, 그리고 멈췄다가 몇 달 쉬었다가 몇 주 쉬었다가가 아니라 끝까지 꾸준히 조금씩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수능특강 법과 정치 일 강에서 여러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의 일 등급을 위해서 진짜 많이 많이 준비했습니다. 자료도 많이 준비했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수능특강 삼십 강 끝까지 함께 갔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일 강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일 강으로 어여 오세요.